안녕하세요. 여행작가TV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곳은 어디죠?
강한나 작가님께서 시베리아 횡단열차를 타고 여행을 하신 경험이 있기 때문에 사실 러시아 하면 시베리아 횡단열차 아니겠습니까?
네. 많은 분들이 버킷리스트에 시베리아 횡단열차를 넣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 시베리아 횡단 열차에 대해서 궁금하실 분들이 있어요.
아, 그쵸. 일단 그거부터.
이게 어디부터 어디까지 가는지도 잘 모르겠고, 뭐 말로는 몇 박 며칠을 타도 끝이 안 보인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잠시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음,
시베리아 횡단 열차는 블라디보스톡에서 모스크바까지 9,288km예요.
어, 9288km.
지구의 4분의 1바퀴라고 하네요. 네,
아,
어,
그만큼 세상에서 제일 긴 기차길이고요. 블라디보스톡에서는 원래 시작하는 게 정석이지만 또 상하이에서 가는 게 있고 그리고 몽골 종단 철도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점이 여러 개예요. 주된 거는 블라디보스톡에서 모스크바까지고요.
네.
각 나라의 그 주변국이 연결이 돼 있는 거죠.
음,
음.
네.
어떤 건지 알 것 같아요.
네네네.
아, 거기에 나중에 통일이 정말 된다면 우리나라도
네.
서울역에서 타고 가는 거죠.
부산이 됐던 서울이 됐던.
길이가 상당히 긴데 그러면 블라디보스톡에서 모스크바까지 간다.
네.
음, 며칠 정도 걸리는 거죠?
네. 저는 이렇게 중간중간 내린 적도 있고 한 번도 안 쉬고 가본 적도 있거든요. 근데 근데 그게 총 147시간 정도 걸렸고요.
어,
147시간이요?
네. 근데 워낙 길다 보니까 자고 일어나면 매일매일 시차가 계속 바뀌는 거예요.
그,
그래서 계속 육- 네, 6박 7일 정도
그러면 147시간이면 거의 한 6일 정도 걸린다는 거네요? 어,
음.
걸리더라고요.
그럼 궁금한 게 있는데 중간에 지금 내렸다 타신 적도 있다 그랬잖아요.
네. 네네네네.
그러면 티켓을 그냥 한번 끊고 그냥 내렸다 타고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요, 그렇진 않고요.
응.
미리 그 노선을 끊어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바이칼호가 있는 이르쿠츠크라는 그 지역을 중간에 경유를 한 번 했는데 블라디보스톡에서 이르쿠츠크까지 4일 동안 가는 그 기차표를 끊고 그리고 이르쿠츠크에서 모스크바까지 가는 표를 끊고 그런 식으로.
아, 어, 그렇죠. 음, 끊고 아, 우리가 그 유레일 패스처럼 그냥 막 이렇게 자유롭게 타고 내리고 하는 건 아니고 구간별로, 네, 구간별로 끊어서 그 바이칼 같은 데는 워낙 또 유명하기 때문에 우선 거기서 쉬었다가 바이칼 구경하고 다시 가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네, 네, 패스 없습니다. 네, 네.
음, 횡단 열차에 뭐 몇 등실 뭐 이렇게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네. 그 다들 설국열차 아시죠?
네.
음,
그 설국열차가 그 시베리아 횡단 열차를 모티브로 해서 만들어졌다고
음.
어,
아,
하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학생 때 이제 타기 시작했다 보니까 항상 꼬리칸에 탔어요.
네.
아,
네, 그때는 3등실, 이제 2등실, 1등실, 그리고 맨 앞에 레스토랑이 있어가지고
아, 레스토랑이. 그러면 3등실부터 1등실까지가 분류고
아,
네.
식당 칸이 또 따로 있는 거고.
네, 레스토랑 자체도 그 열차별로 번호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1번부터 900번대까지 번호가 있는데 1번 쪽으로 갈수록 더 좋은 열차예요. 그래서
음,
음,
레스토랑도 더 좋아요.
음. 그러면 가격이 어느 정도인지 궁금한데요?
그러면
어, 옛날에는 3등실이 6인실, 그리고 4인실, 2인실 이렇게 나눠져 있었는데 지금은 6인실이 없어지는 3등실 같은 경우에는 그때 하나로 28만 원 정도였고
네.
6박 7일에
어,
2등석 같은 경우에는 40만 원에서 50만 원 사이였고 그리고 제일 좋은
음.
네.
열차로 1등석 같은 경우에는 그때 돈으로 200만 원 조금 안 됐던 것 같아요.
어, 가격 차이가 엄청 많이 나네요.
가격 차이가 갑자기 훅 뛰네요.
근데 제가 봤던 1등실은 TV도 있고 욕실도 있고
음.
아, 욕실까지.
에 1등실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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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호텔까지 아니더라도 객실이 되게 좋더라고요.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러면 지금 이용하셨던 게 3등석, 2등석.
그리고 2등석. 1등석은 아직
음,
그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그 자기 칸이 이제 침대 형식으로 돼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그쵸? 유럽에서 침대 칸 타는 것처럼. 그럼 이제 거기서 이제 먹고 자고 씻고 다 하는 건가요?
네.
밥 먹으러 레스토랑까지 만약에 안 간다면 밥 어- 어떻게 먹어요?
네. 러시아 라면 시장의 80%를 장악하고 있는 도시락면 있죠?
그쵸.
네,
음.
도시락면이 있죠.
그게 시베리아의 한 벌판에 가도 매점에 그걸 팔고 있어요.
아,
어,
그래서 이제 또 뜨거운 물이 열차에 나와서 그거를 받아서 먹을 수도 있고,
아, 뜨거운 물 열차에 나오니까.
음식은 괜찮나요?
어, 음식은 어, 가격 대비 너무 짜고 <laughs> 별로였던 것 같아요.
아,
네, 한 번은 경험해보고 싶으니까 가는 거.
아니, 왜 유럽은 그렇게 짜게 먹는지 모르겠어.
어, 그쵸.
네, 너무 그리고 이제 꼭 큰 기차역이 많잖아요.
유럽은 좀 짜게 먹긴 하죠. 음.
네.
그 기차역에 열차가 서면 장이 또 조금씩 열려요.
아,
아,
거기서 현지인들이 이제 뭐 그 러시아 팬케이크 블린도 붙여오고 이제
아,
잠깐 멈췄을 때 후다닥
재밌겠다.
네.
내려가지고
네.
음,
사서 다시, 아,
한 20분, 30분 멈추면 아주 작은 간이역들은 1분 멈추는 데도 있고 한데 이제 또 큰 역들은 그런 장이 열리고
재밌겠다. 음,
음, 그것도 지역 경제에 꽤
네.
도움이 되겠죠.
큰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음.
네, 워낙 작아서. <laughs> 근데 이제 제가 대학생 때 한 2014년 이때 갔을 때 그 작은 간이역에 그 아주머니가 계셨어요.
네, 네.
아주머니가 계란을 삶아서 파셨는데 제가 5년 뒤에 갔는데 그 자리에 계속 계신 거예요.
음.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되게 놀랐던 경험이 있습니다.
아, 그것도 되게 귀한 경험인데요.
네, 되게 추억.
그럼 그 방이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침실 칸 배정. 그러면 다국적 사람들이 다 배정될 거 아니에요?
네, 네, 저
어, 그러면 좀 약간 운이 <laughs> 필요하겠는데요? 약간 좀 이상해서 좀, 좀, 아, 저는 예전에 그 유럽에서 그 침대칸 탔을 때 되게 무서운 분이랑 같이 타가지고 딱 봐도 겉보기에도 막 무섭고 문신도 막 있고 막 이래가지고 굉장히 숨죽여서 탔던 경험이 있거든요.
무서워.
막 말 거는데도 막 <laughs> 고개 막 이렇게 끄덕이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 시베리아 사냥꾼이랑 어, 정비공이었나? 그
음,
음,
아저씨랑 그리고 러시아 해군 그리고 저 이렇게 좀 네 명이서
아,
그러면 다 러시아 사람이네요?
같은 네 러시아 사람이었고 그때 전 또 러시아어를 못해가지고
음.
음,
그때 그 시베리아 사냥꾼 아저씨가 보드카를 꺼내셔가지고 이런 바가지에다 따라주시더라고요.
바가지에다가,
바가지 그거 하나로 이렇게 돌려서 먹더라고요.
우리 막 무슨 막걸리 먹듯이?
아,
아니, 막걸리 먹듯이 진짜 그렇게 해서 계속 이제 밤새도록 짠을 하고 다음날 아침에 치즈로 해장하시더라고요.
어.
저는 그때 많이
아니, 근데 또, 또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뭐 이게 목적지가 모스크바잖아요.
네네.
그래서 여행을 좀 할 거 아니에요. 올 때는 이제 비행기 타고 오는 건가요?
네.
음, 다시 또 돌아올 때 굉장히 좀 시원섭섭할 것 같아요.
그럴 수는 있겠네요.
음,
보통은 이제 모스크바만 보고 간다기보다는 육로로 유럽까지 가는 그 목적을 두고 모스크바에서는 경유지다 보니까 어느 유럽 어디든 되게
음, 네. 다 가죠. 유럽 다 가죠.
네.
저렴한 비용으로 비행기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 횡단열차가 되게 저렴하니까요.
음, 음. 또, 또 궁금한 게 사실 그 화장실을 굉장히 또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그쵸.
그래서 횡단열차의 화장실은 어떤가 좀 궁금하네요.
화장실은 좁습니다.
음.
그리고 세면대가 생각보다 작- 진짜 작거든요. 거기서 이제 저가 머리가 긴데 머리를 감아본 적 있어요. 머리가 다 낄 정도로 머리를 숙여서 이렇게 해야
아,
아, 음.
되거든요. 진짜 작아요. 진짜 작고 세면대에 막는 게 없어요.
아, 물을 받아놓는 게 없다는 거죠?
아,
네. 아
음.
아.
그리고 <laughs> 물을 어, 누르면 내리다가 멈추거든요. 물이 쭉 계속 나오지 않고
이게 누르면 압력이 가해졌을 때 몇 초만 이렇게 나오는 거
몇 초 나오고.
아,
있잖아요.
그래서 계속 계속 잡고서 머리를 감아요.
계속 눌러가면서, 아, 절수를 하기 위해서.
옛날 무슨 군대 물 쓰듯이. 음, 음.
아, 그거 되게 힘든데.
네, 그래서
청결도는 어때요? 괜찮나요?
우리가 막 대소변을 본다고 했을 때.
우선은 대소변을 본다고 했을 때 내리면 바닥으로 버립니다. 이렇게 모아두지 않고 그 철로에 버립니다.
잠깐만. 철로에?
음.
아, 객, 객차는 깨끗한데 철로만 지저분해지는, 오, 그거는 지금도 그럴까요?
그래서 저희는 지저분하지 않고 이제 네, 되게 아, 네, 지금도
아니, 왜냐면 제가,
아, 진짜요?
그렇다고.
제가 10년 전에 유럽에 갔을 때, 처음에 그 유레일 타고 다닐 때, 거기서도 제가 화장실 가가지고 물 내렸는데, 밑에 이게 탁 열리잖아요. 열렸는데 밑에 솔로 돌이 막 지나가는 거예요.
어. 철로가 뭐야?
그래서 그때 좀 충격을 받았던 적이 있거든요.
맞아요. 네.
아니, 설, 설마.
아니, 진짜로.
진짜 그렇습니다.
<laughs>
유럽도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해됩니다.
야, 그러면 그게 말이 돼? <laughs> 철도에 그러면 다 이게 지뢰가,
아, 그래서 역에 도착하기 전에와 후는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화장실을 막아요.
아, 일정 시간 동안,
왜냐면 그, 그 역에 그대로 이렇게 쌓이니까. 그래서 달리는 중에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어, 어, 댓글.
네.
왜냐면, 아, 그쵸, 그럴 수 있죠.
그래도 그 역에 그렇게 남아있을 수 네.
어, 그쵸, 그럴 수 있죠. 어. 아니, 저도 근데 이게 꼭 러시아뿐만 아니라 제가 그 유럽에서도 그걸 봤기 때문에 좀 이해가 되는 부분이긴 하고요.
아, 그리고 그 샤워를 어떻게 하냐고 물어보시는 분이 있는데 저는 일주일 동안 우선 죄송하지만 못했어요.
응, 그쵸, 샤워.
<laughs> 그게 왜냐, 왜냐면은 텀블러 이렇게 씻는 분들이 있다는데 그럴 정도의 공간이 아니거든요.
그쵸, 못할 것 같은데? 응, 응.
근데 나중에 알게 됐는데 그 차장한테 부탁을 하면 한화로 2, 3천 원 정도면 이게 차장이 쓰는 그,
음,
아,
그 욕실을 빌려준다고 해요.
아.
음.
그거는 뭐 차장님마다 다른 거기 때문에,
또 case by case겠네, 또. 그쵸?
그게 아예 그런 이렇게 시설로 자리하고 있는 열차도 있고 그렇지 않은
음,
음, 열차마다 다르다니, 다르다고
열차도 예.
아,
했으니까.
네네네.
1등석에는 그게 다 있는 거고요.
있겠죠.
그쵸, 뭐, 100만 원이다.
200만 원인데,
그렇죠. 100만 원에서 200만 원 하는데 없지 않겠죠?
근데 또 그것도 열차마다 1등석의 수준이 달라서 그래서 욕실이 없는 1등실도 있고 그게 다릅니다.
음.
그래서 가격을 보면 알 수 있죠.
그거는
현재는 또 주류가 금지가 돼 있나 봐요, 객실에서.
아, 진짜?
아,
그래서 근데 또 레스토랑을 가면 주류를 먹을 수 있거든요.
하긴 객실에서 술을 먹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있어서.
그쵸.
모르니까.
모르니까.
근데 3년 전까지는 다 같이 먹었거든요.
음,
이제 맥주도 못 먹게 하더라고요.
아, 또 궁금한 게 또 하나 생겼어요. 그러면 자는 시간 빼고, 먹는 시간 빼고, 쉬는 시간 빼면 그래도 되게 많이 남잖아요. 하루 종일 잘 수가 없으니까.
음.
그 시간을 뭐 할까요? 좀 궁금하네요. 좀 지루할 것 같은데. 처음엔 재밌어도.
몇 시간 안 될 것 같아. 재밌는 것도.
처음에는 그런 여유를 사실 가져본 적이 없잖아요.
네.
20대부터 30대 초반까지 계속 뭐 취업 준비, 그 다음에 또 직장 생활하면서 그래서 그렇게 온전한 자기 시간이 사실 즐겨볼 수 있는 시간이 없는데 사실 그것도 하루 이틀이지 이게 이제 3일, 4일 넘어가면 지루할 것 같은데 또 그 시간에 뭘 하나요?
제가 그래서 이틀째 후회했습니다.
아,
<laughs> 진짜 할 게 없고, 그리고 영화를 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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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없는 거예요.
음,
어우,
음,
진짜 근데 남은 일은 100시간 이상 남아있으니까 심심할 수도 있는데 또 이제 책도 읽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또 사람들이 계속 바뀌거든요.
음. 아, 내렸다
아,
새로운 사람들을 계속 만나니까
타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음,
아.
그런 건 또 재밌는 것 같아요.
그렇겠네요. 블라디보스톡에서 모스크바까지 기차 타고 풀코스로 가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요.
그죠.
네, 어, 없죠?
어, 현지인들은 거의 없겠죠? 음,
네, 맞아요. 현지는 보통 뭐 4시간 타고 내리고 이런 식으로 하다
네.
음.
보니까 계속 가- 자기 칸에도 계속
음,
그 창밖 풍경은 좋은가요?
바뀌고 네, 그렇습니다. 그것도 이틀까지. <laughs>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근거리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곳이 아닌 느낌? 그러니까 되게 광활하고 정말
음.
아, 뭐 영화에 나올 그런 막 선로 하나 있고 기차하고 막,
끝이 없는 느낌? 네. 기차인데 진짜 아무것도 없고 풀이 완전 광활하게 있는데 나무 한 그루 서 있고 이런 것들.
아, 그러면
네.
음,
비슷한 풍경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네, 그게
지역마다 약간씩 뭐 차이가 있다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아, 그건 거의 비슷하다 보면 되는데, 이제 블라디보스톡이 동쪽이고, 이제 서쪽으로, 유럽 쪽으로 가면 갈수록 건물들이 많아집니다.
거의 비슷한. 네.
원래는
음,
음,
아무것도 없다가 되게 큰 도시가 점점 서쪽으로 갈수록 많아지거든요.
음,
어, 아무래도 수도가 그쪽에 있다 보니까.
그래서 네네, 그렇습니다. 러시아를 여행을 하시면 러시아 유심을 좀
음,
음,
사시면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근데 이제 또 시베리아 한복판에서는 인터넷이 안 터지거든요.
음, 그래도?
기차를 타고 달리는 중에는 안 터지는데 또 큰 역에 가까워질수록 터집니다. 그래서
아,
아,
역이 클수록 정차하는 시간이 길거든요. 그래서 팁이라고 말씀드리자면 그 역에 정차했을 때 뭐 SNS라든가
음,
음,
음.
그거를 그때 모아놨다가
재빨리. 자, 지금까지 시베리아 횡단 열차에 대해서 강한나 작가님이 설명을 해주셨고요. 어,
여행작가TV 시베리아 횡단열차 언젠가 한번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너님은 가세요.
언젠가 한번, 네, 언젠가 한번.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러면 저희는 이번 영상의 끝으로 강한나 작가님 러시아 이야기는 끝나고요. 이번에 출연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는데 다음에 또 좋은 기회가 있으시면 한 번 더 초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저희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